Electric, electric shock. Electric, electric shock. Electric, electric, electric.
이걸 좀 무겁다.
이거는 저희가 이런 차는 노출되지 않고 이렇게 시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차입니다.
네, 아이오닉5 시승을 위해
친환경차 글로벌 시장 선점을 위한 본격적인 경쟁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올해를 친환경차의 대중화 시대를 여는 원년으로 정하고 세계 시장에서 first mover로 확고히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혁신의 바람을 일으키는 주인공이 되길 기대합니다.